집안에 누가 돌아가셨다요?
집안에요?
뭔가 초상 소리가 계속 들려야 되는, 한마디로 조금은 두세 명씩 좀 줄초상으로 이어야 된다.
네.
조금 관계성이 조금 널리 띄고 친척이라 할지라도 험하게 간 조상으로 보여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세상에 어찌 그렇게 앞머리도 까고 이쁘게 계신냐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네.
얼굴 하관을 봤을 때는 어때요? 여성의 운명보다 남성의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이 말이지.
네.
욕심이 많은 그릇을 채울 수 있으려면 2년은 더 있어야 되겠다. 집안에 누가 돌아가셨다요?
집안에요?
왜냐면 님, 이게 길면 5년, 7년 사이서부터 뭔가 초상 소리가 계속 들려야 되는, 한마디로 조금은 두세 명씩 좀 줄초상으로 이어야 된다.
네. 네.
조금 관계성이 조금 널리 띄고 친척이라 할지라도 내가 영으로 보이는 게 험하게 간 조상으로 보여.
네.
자, 예를 들면 남의 것을 좀 탐하다가 간 사람? 그래서 욕심 부리다가 어째저째 농약 같은 것도 보이고, 그리고 위가 안 좋아야 되는 사람도 나는 보이고, 그래서 좀 치아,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인가 치아, 허리, 뼈 따고 무지하게 아파서 고생하고 가셔야 되는 분도 보이고, 아하, 영으로 봤을 적에는 초상이 조금은 이어졌어야 되는 집안이 분명하시고 먼 친척관계라 좀 뛰어넘는다 할지라도, 근데 얼굴을 봤을 적엔 너를 갖다가 치는 관상은 아니야.
네. 네. 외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셨었는데, 그 할머니가 잘 가셨을지.
내가 딱 한 가지만 얘기할게. 할머니 꿈에 안 나온다, 그죠?
지금은 안 나오시는데 한참 돌아가시고 나서는 진짜 자주 나오셨어요.
근데 안 나온 지 꽤 됐죠?
네.
그 왜 그런 줄 알아요? 저승에 잘 들어가셨기 때문에 꿈에 안 나와. 얼굴 보니까 꿈 안 나오셔. 상당히 편안하신 채로 계셔. 저 100일이 되냐 1년 딱 들어가고 어쩌고 아주 편안하고 무탈하게 들어가셨어. 왜? 살아생전에 몸도 많이 아프셨고 이 세상 한이 있다면은 어때야?
네.
자손들 어째저째 하신 걱정들밖에 없는 양반이여. 그 양반이 겨 아니여.
네, 맞아요.
너는 잘 살고 와라. 너들 몫까지 열심히 살고 남들한테 피해 안 끼치고 어때야?
응.
그냥 무던하게 아무것도 모르고 평탄하게 살다 오라 그래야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걱정하지 마라. 꿈에 안 나오신 데는 이유가 있어. 유튜브 쳐보면 나와. 꿈에 나오는 즉시 그분은 문제가 되는데 안 나오신 지 꽤 되셨고 얼굴을 봤을 때는 없어. 이동변동 들어오고 내가 활동하는 운기도 들어와. 아, 뭔가 인간의 귀인으로 인해 발디듬이 돼서 한 단계 좀 나아갈 수 있겠구나. 얼굴을 봤을 때는 금전의 그릇은 2년, 3년 뒤부터는 풀리는 형국이에요.
네. 돈 버는 게 자식이 많다 보니까 돈 버는 걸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.
응. 응. 얼굴을 봤을 때는 우리 사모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얼굴 관상은 맞는데 중년은 가셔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사모님 운기가 아니라 남편분의 운기가 될 수도 있겠다. 부부는 1+1이요. 하나잖아. 내가 얼굴 봤을 때 이동의 변동이 들어오고 뭔가 좀 금전의 운기가 2년 3년 안에 명예나 이런 거 잡을 운기가 들어오고 이게 남편이 될 수도 있겠다.
네.
이거 당뇨, 혈압, 살을 빼야 된다 그래야.
네, 네, 맞아요.
살이 좀 있지 너 남편이.
네.
빼야 돼. 병와. 우리 님과 남편분이 평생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한다면 어딘가에 투자하지 말아라.
아,
주식, 투자, 거기 할 돈이 없다 할지라도 조금이라도 나중에까지라도 하지 말아라. 평생에 있어서 횡재수란 없는 사람들이요.
네.
2년서부터 3년 지나면 금전이 조금씩 벌려져. 지금보다 더. 집을 사놓거나 집 사고도 남의 금전 있어.
어,
알겠죠? 그렇게 해서 40대 50대에 하나씩 읽어가요.
네.
그리고 두 번째, 좀 안정적으로 흘러갈 때는 어때야? 인간을 잘 가렸냐. 조금만 더 고생하고 같이 으쌰으쌰 야. 알겠지?
감사합니다.
그래야 그래야.